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기도를 듣고 계세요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 왕이 아시리아 왕 산헤립에 대해 기도한 것을 들으셨소. 여호와께서 아시리아 왕에 대해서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소. 그는 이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는 화살 한 발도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성을 공격할 흙 언덕도 쌓지 못한다. 그는 왔던 길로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갈 것이다. 그는 이 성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거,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나를 위해 그리고 내 종 다윗을 위해 이 성을 지켜 구원, 구원해 주겠다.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들으셨소. 방패, 다윗. 못한다. 못을, 못한다. 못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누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지 못했는지 찾아 밑줄을 그어보세요. 한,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우세요. 여호와께서 왕, 여호와께서 왕이 이스리, 아시리아 왕 산헤립에서 산헤립에 대해 기도한 것을 것을 들으셨소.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